써면 돼.
아, 짜증나네. 아, 2000개, 씨발.
욕 좀 그만해라 애들아.
아. 아니, 나 빵태원 잘했잖아. 나 빵태원만 해가지고 빵태원밖에 못해. 근데 나 빵태원 존나 잘했잖아.
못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내기빵에 실력도 없는 새끼가 처음 해보는 챔프를 한다는 거 자체가 개병맛이네.
어? 아, 나 빵태원 존나 잘했는데. 아, 씨.
챌린저까지 노방종 기여.
아, 나 빵태원 개 잘했는데. 빵태원 존나, 지금 존나 잘했죠, 여러분들. 그건 인정해주세요. 빵태원 존나 잘한 거. 예. 그건 인정해주세요. 빵태원 존나 잘했죠. 잠시만요.
너 지금 네 실력 실버 같지? 키읔키읔 지금부터 100판 해봐라 그대로 실버인지.
스타는 내가 리마스터가 안 깔려있어.
아, 욕 좀 그만하세요.
야 애초에 K는 이기면 축하풍 3만개 받고 지면 위로풍 만개 받는데 이거래 하니. 게임하려면 이해부터 해라. 응원을 못하겠다 몇 번째야 이 실망감.
야, 민지야, 2000개만 충전 좀 해줘. 아, 2000개 좀 싸줘, 민지야. 아, 씨.
너 욕먹으려고 일부러 롤 하는 거지.
근데 아직 스타 런처가 돼요?
너 오버워치도 니가 플레인 줄 알지? 키읔키읔 100판 해봐 어디로 가는지.
된다고? 1.18 된다고? 1.18 말고 1.17. 묻더 하지 마라, 암 걸린다. 아, 일단 2000개는 받아야죠.
민지 자러 갔다고? 야, 무비야, 네가 충전 좀 해줘.
안 되는 건 안 된다.
유즈맵은 인정하는데 1대1은 하지 마라.
아, 진짜?
1대1 제가 스타 이겼었어요, 봉준이. 빠모 해가지고.
나 충전 안 되는데. 나, 아, 씨. 야, 근데 나 8월달인데 왜,
이가 일반인 이길 건 스타밖에 없어.
나 8월달인데 왜 한도 초과가 됐지? 나 한 번도 충전한 적이 없는데 왜 한도 초과가 돼 있지?
강은호. 포트리스는 투유나가 해야 돼. 투유나가 개 잘하잖아.
내가 왜 한도 초과가 돼 있지?
널 기다리는 밤처럼 길고 어둡던 우리 사이 공백. 오늘 이 노래 불러야지.
저기
나 같으면 쪽팔려서 프로게이머 메달 내렸겠다.
인정.
K님, 이거 제가 지금 이거 바로 충전해가지고, 예, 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예, 지금 이거 로딩이 안 돼가지고, 예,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기훈아! 근데 너 방종한 지 3시간 됐는데.
K님 죄송한데 외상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지금 이게 지금 안 되거든요.
아이씨!
예?
실수하네. 이제 방송 들어오는 거 보니 뭐 했나방?
외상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이게 지금 서비스, 예,
뭘?
서비스 이것 때문에 지금 안 되는데 외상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진짜 뒤지기 싫으면 2000개 충전해라.
진짜 뒤지기 싫으면 2000개 충전해라.
아, 나 빵태원 이겼을 때 그만할걸. 아, 씨발, 그냥 단판으로 하자 할걸. 아, 나 존나 못하네, 진짜. 아, 대가리가 없나, 진짜. 씨.
그냥 뒤지던지. 시청자가 열받은 이유가 뭐겠냐. 내기빵인데 못하는 건 이해한다. 실력도 없는 새끼. 포트리스 묵더 기역 기역.
아, 2000개 충전했어요, 충전했어.
어우.
와꾸대장봉주님 별풍선 2000개 막저 또저 다줘.
아, 존나. 와, 씨발.
그래, 그래, 우리 봉준이 왔나?
사람이 포기해라. 개돼지새끼 별풍선 2000.
봉준이를 위해 노래 한 곡 틀도록 하겠습니다. 빅뱅의 아무렇지도 않은 척.
단판, 들어와! 야, 들어와!
뭘?
야, 들어와!
뭘? 야가 나냐?
형님, 진짜 이거 지면은 농담하는 게 아니라 형님이 하라는 거 다 할게요. 예. 아, 진짜 윷놀이는 절대 안 지거든요?
예.
잠시만요.
윷놀이 청개빵?
야, 이거 하고 밥 먹, 이거 하고 밥 먹을게. 잠시만요. 야! 철근아, 넷마블 아이디 좀 줘봐.
청개, 재밌다.
아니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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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니 아이디 들어갔다, 니 아이디 들어갔다.
채널 500 경기장 3으로 오세요.
야 튀어 빨리.
채널 .500 경기장 3 기억 좀 해줘. 오랜만에 이 노래 불러야 되겠다. .500 뭐? 잠깐만.
이응 이응 비읍 지읒.
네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묻지도 않고 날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그런 내 맘까지 아프라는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떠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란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봉준아, 나 .500 못 들어가. 자유나 아니면 팀 경기장으로 가줘. 응? 자유나 팀 경기장으로 가줘. 날 사랑하는 네 마음 보여주면 아직 너를 위해 해주고 싶은. 아, 김봉준 이 새끼.
씨발, 바로 다 테스트인데, 아, 참아. 팀 경기장 3, 팀 경기장 3.
팀 경기장
게임머니가 너무 많아서 못 들어간다고?
이거야?
와, 씨. 그럼 자유 3000 경기장 4.
자유 3000 경기장
와, 돈이 얼마나 많은데?
없는데?
와,
자유 3000 경기장 4.
돈이 얼마나 많은데?
단판? 야, 잔이가 왜 안 돼? 노래가?
뭐야? 야, 프라이머리 잔이 왜 안 돼요? 야, 근데 투윤나 자는 거 같지 않냐? 그죠?
날 선택한 건 현명한 생각이야.
디코 받으세요. 뭐 지랄이야. 그냥 해요. 단판인데. 투윤나 자는 거 같은데?
좋아.
디코 받으라잖아. 우리 디코 친구가 아닌데 어떻게 디코를 받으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받아지나? 저 방에서 K 저 새끼는 게임머니도 맞냐고 지랄했다고? 현질했어, 현질했어. 남자면 아, 이 새끼 여자네. 따라간다. 따라간다.
미션 달성. 좋아.
디코 친출 안 했는데 디코를 어떻게 해?
케이 태간즈님 별풍선 100개 막저 또저 다줘.
되려면 된다고. 소리 질러! 요! 왠지 봉준이 걸 나올 것 같아. 아, 까비 아깝소. 아! 다 잡혔네. 아, 나 노래 키고 하면 안 된다고. 노래 키고 하면 뭔가 이상해. 빨리 해라, 이 무식한 흰돼지 새끼야. 이게 왜 안 해?
개. 아.
좋아.
아!
아이고 머니나.
걸. 나이스.
좋아. 미안해서 어쩌나. 앙. 어째 이런 일이?
모 가야지. 제발. 모 가고 나는 개 나오고 걸 나오면 된다. 아, 빨리 돼지야. 근데 여기서 안 잡힐 확률은 걸 가는 게 낫지. 두 개를 살리려면. 돈은 원래 잘 안 나오니까. 아, 튜인 어서 오세요. 나이스.
좋아.
근데 돈은 잘 안 나온다니까.
좋아.
아, 씨발. 아.
아이고 머니나.
난 두 개 빨리 내 거 합쳤으면 좋겠다. 안전빵으로 가게. 와, 이것도 합쳐버리네. 거리요! 아. 남자 도박 아이가 걔 안 나온다! 나이스! 그거 가는 순간 너는 졌어요. 네. 너는 졌어요. 너는 이길 수가 없어요. 너는 그거 가는 순간 이미 졌다고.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좋아.
아, 좆됐다. 와, 저 졌다!
좋아.
도, 나, 도,
내가 졌다니? 말도 안 돼.
아이씨.
스폰이었다고? 진짜? 누가? 아, 4682 형님 쐈다고? 아, 진짜? 아, 4682 형 어디 있어?
는다고? 오케이. 아침은 또 맥도날드 맥모닝이지. 오케이, 인정. 오케이, 오케이.
퀵뷰 들어야 되겠다.
맥모닝 같이 먹자. 맥모닝 같이 먹자.
퀵뷰 조졌나?
야, 개맛있는데, 이거?
퀵뷰 왜 안 조져? 24개. 뭐야?
여친이랑 같이 사냐고요? 무비가 어떻게 여친이야?
아, 씨발, 2개 줬다.
야, 이거 여기 맛있다. 자주 시켜 먹어야겠다. 오, 새우튀김 개맛있, 와, 대박.
4682 형님, 감사합니다. 퀵뷰 2장 넣었어요. 덕분에 즐겜했습니다. 선글라스 그거 찾았어.
새우튀김 개맛있는데?
아우, 쩝쩝거려. 죽여버리고 싶다, 진짜.
4682 형님 감사합니다. 퀵뷰 2장 넣었어요. 덕분에 즐겜했습니다.
뭐가, 뭐,
야, 근데 왜 프라이머리 자니 노래 안 틀어져?
야, 밥 먹을 때는 좀 제발 욕 좀 하지 마.